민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약 1시 30분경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민테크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주가 자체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요 자리 나왔을 때 제가 방송으로 알려드렸는데 이거 잠정적으로 9,000원대까지 내려와가지고 바닥이 잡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까지 이제 다 내려왔고요. 사정거리에는 다 들어왔는데 지금 저희 이제 뭘 확인하면 됩니까? 뭐만 나오면 끝입니까? 요거 나오면 이제 끝입니다. 이게 뭐다? 세력들이 들어와가지고 여기가 바닥이다라고 최종 컨펌, 이게 나와야지 끝나는 겁니다. 저희 지금 왜 떨어지고 있습니까? 누가 팔았습니까? 여기서 들어올린 세력이 반등하는 척 패대기 치고 주가를 9,000원까지 지금 누가 내리고 있다? 세력들이 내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팔아서 내려갔으면은 얘네들이 다시 들어와야지 거기부터 바닥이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급하게 먼저 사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9,000원대까지 내려와가지고 잡아서 올라가는 관점은 맞는데 여기서부터 타점 안 나오는데 미리 잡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미리 잡으면은 단기적으로 이런 고통을 받으실 수가 있다고요. 제가 이 자리에서도 말씀드렸어요. 타점 나오면은 무조건 잡으셔야 된다고. 여러분들 저희 지금 민테크 말고 에스바이오메딕스도 제가 요즘에 맨날 올려드리는데 얘 제가 어땠습니까? 얘 어제 상한가 찍었거든. 제가 3일 전 5일 전에도 지금 민테크에서 말씀드린 것과 똑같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고 싶으면 어떻게 하시라고요? 에스바이오메딕스 차트인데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고 싶으신 분들 타점 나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전 말씀드렸습니다. 그 민테크 지금 한 요 정도 자리 와 있는 거예요. 다 내려왔습니다. 저 이제 다 내려왔고요. 요거 타점만 확인되면은 올라가는 거는 순식간입니다. 이 자리에서도 순식간에 그냥 급등으로 올렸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민테크에 대해서 지금 다시 한번 관점에 대해서 잡아드리면은요. 지금 민테크 이 주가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존재가 누구다? 세력들이 지금 들어와 있는데 어떤 세력이 들어와 있다? 신규 상장주만 전문으로 주가를 펌핑시키는 그 세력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애초에 얘네들이 민테크 가지고 작전할 생각이 없었으면 이 자리에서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이거 뭐 명분으로 올린 겁니까? 공모가 딛는 명분으로 반등하는 척 패대기 쳐가지고 실질적으로는 얼마? 9,000원대까지 공모가 아래까지 내린 다음에 매집해서 올리겠다는 생각이잖아요. 제가 이 자리에서 매집해가지고 어디까지 올릴 거라고요? 여기서 2배, 최소 16,000원에서 18,000원 여기까지 올릴 거라고요. 그럼 얘네들이 2배를 벌려면은 가격이 하다못해 9,000원대에 위치하고 있어야 이것들이 2배를 벌 수 있는 거예요. 항상 이 신규 상장주 전문 세력들의 작전은 최소 2배 먹는 자리에서 끝나거든요. 만약에 10,000원 위에서 작전을 쳐서 여기서 올렸잖아요. 그럼 이 자리에서 18,000원 가봤자 2배 못 벌어요.
그죠? 바닥이 10,000원이었으면 2배 가면 20,000원을 넘게 올려야 되는데, 그래서 가격을 내리는 겁니다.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죠. 우리 주식 격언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공포에 사가지고 환호할 때 팔아라. 와, 반등한다 할 때 팔아버렸잖아요. 앞으로도 똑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차트만 보면은 이게 어딜 봐서 투자할 자리입니까? 여러분들 마음속에 지금 품고 계시는 그 불안감, 공포감 지금 다 똑같이, 다 주주분들 다 똑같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아셔야 돼요. 그리고 이 작전 세력들의 얘네들의 작전은요, 2배까지 올린다, 18,000원까지 올린다고 생각해보면은 이 작전은요, 여기 공모 받은 기관들 있잖아요. 솔직히 개인 주주들보다는 기관이자 법인에서 받아간 공모 물량이 훨씬 많을 겁니다. 그 사람들 지금 주가 9,000원이잖아요. 공모가 아래에서 팔면은 손실 봐야 돼요. 그 여러분들이 기관 투자자라면 어떻습니까? 지금 막 몇십억 몇백억치 받아놨는데 그거 몇십억 손실 보면서 팔고 싶습니까? 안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어용 세력이라도 고용해가지고 주가 올려서 수익 보고 나가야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누군가 사가지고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주가 펌핑 시켜줘야죠. 그게 누구다? 그게 주포입니다. 그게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주포입니다. 얘네들이 사실상 이 자리에서 시그널 준 거예요. 우리 작전 이제 시작한다라고요. 얘네들이 여기서 작전 쳐가지고 주가 2배 올리면은 누가 제일 이득 보겠습니까? 지금 민테크 잔뜩 들고 있는 공모 받은 사람들, 공모주 잔뜩 들고 있는 그 기관들, 투자자들, 그 사람들이 exit 할 수 있게 exit 전략 도와주는 겁니다. 물론 당장은 보호해서 묶여있죠. 근데 여러분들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안 올리면은요, 민테크 더 떨어져요. 맞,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여러분들도 본능적으로 아실 겁니다. 사람의 본능은요, 기본적으로 떨어질 때는 계속 떨어질 것 같고 올라갈 때는 계속 올라갈 것 같거든요. 사람 심리가 그러기 때문에 떨어질 때는 더 떨어지기 쉽습니다. 반대로 올라갈 때는 더 올라가기 쉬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차피 지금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펌핑 안 시켜주면 더 떨어집니다. 올려놓고 떨어지는 게 낫다는 소리예요. 얘네도 보호에서 풀리려면 아직 기간 남았잖아요. 그 기간 때 얘네들 수익 보고 나가려면은요, 올려놔야 돼요. 올려놓고 내려와서 14,000원에 팔아도 수익 보고 나갈 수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작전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exit 전략까지 plan B까지 물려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말만 가지고 설명드리면은 여러분들 이해가 잘 안 되시니까 작년에 이런 비슷한 세력들 신규 상장주 전문 세력이 들어와 가지고 작전 쳤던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작년에도 매매했었던 자람테크놀로지라는 기업인데 작년 3월 달에 상장하고 나서 주가 박살났습니다. 민테크처럼 주가 상장 직후 반토막 났습니다. 작살났거든요. 그냥 작살났는데 세력이 잡았죠. 근데 바로 안 올려줍니다. 올리는 척 하면서 패대기 쳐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그죠? 다시 매집해가지고 어디까지 올렸다? 2배. 그죠? 결과적으로 지나고 나니 어떻습니까? 세력은 이렇게 쌍바닥 매집해가지고 어디까지 올렸다? 6만원까지. 3월 13일 날에 3만원 했던 애가 2주 만에 3월 30일에는 어디 걸려 있었다? 6만원에 걸려 있었다. 작전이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겁니다. 지금 민테크도요, 당장에 내려가고 있는 주가 세력이 딱 바닥만 잡아주면은 금방 올라갑니다. 그거 외에 뭐 레브코퍼레이션도 매매하고 와이랩도 매매했는데 너무 오래 걸리니까 하나만 보겠습니다. 여하튼 지금 핵심만 말씀드리면은 가격적으로는 다 내려온 자리가 맞아요. 그런데 지금 뭐가 안 나왔습니까? 타점이 안 나왔어요. 제 매매 원칙은 단 하나입니다. 저는 차트 가지고 매매하는 사람도 아니고 이거 민테크 기업 가치 분석해가지고 같이 투자하는 사람도 아니에요. 저는 뭐만 봅니까? 여기 들어와 있는 이 세력만 봅니다. 세력들은 지금 분봉을 보면 샀다 팔았다 요거만 하고 있지 매집을 아직 들어가고 있지 않아요. 이게 확실하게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잠정적으로 8,000원대 잠깐 뚫었다가 올라가는 것 정도 괜찮아요. 괜찮으니까 여러분들 다음 주까지 기다리세요. 타점 나올 때까지 기다리셨다 들어가셔야 됩니다. 요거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알려드릴 테니까 저희랑 같이 꼭 타점에서 잡으십시오. 물론 지금 잡으셔도 됩니다. 왜? 말씀드렸죠? 18,000원까지 올라갈 건데 제가 이 자리에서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 미리 잡으면은요, 단기적으로 주가가 더 빠졌을 때 이 쓸데없는 고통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타점 나왔을 때 여기서 잡으면 되는데 이거 요거 올라갈 거 미리 알고 여기서부터 잡으면은요, 이거 내려갈 때 조정의 고통을 받으셔야 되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기분이 좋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타점 나올 때 저희랑 같이 잡으실 분들 제가 타점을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010-6541-5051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겠습니까? 다음에 요거 타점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타점 나오면은 저희랑 같이 꼭 잡자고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민테크의 지금 관점이 어느 정도 이렇게 돌아간다라고 중요한 거 제가 골라서 말씀드렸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당장의 타점이야 제가 그냥 잡아서 문자로 보내드리면 끝나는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세력이 들어와 있잖아요. 이런 세력들이 어떤 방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이 세력들 수법에 대해서 아시고 계셔야 됩니다. 뭐 타점이야 제가 보내드리면 끝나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 세력의 수법에 대해서 머리로 이해를 하고 있냐 모르고 있냐에 따라서 똑같이 타점을 받았을 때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달라져요. 그래서 이 세력들이 어떻게 매매하는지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이 어려우시다고요? 저도 주식이 정말 어려웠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쉽게 주식하고 싶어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세력 차트, 세력이 지금 사는지 파는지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주식시장은 전쟁터입니다. 제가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지만 작년에 치렀던 것 중에 가장 값진 승리가 뭐였냐 하면 바로 SK 하이닉스였다고 생각합니다. 하이닉스 5월에 요 타점 나왔을 때 5월 12일이었거든요. 그날 제가 문자를 드렸었습니다. 5월 12일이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5월 12일 보이시죠? 5월 12일 오전에 문자를 드렸었거든요.
문자 받으신 분들은 이날 잡으셨겠죠. 다음에 어디까지 갔습니까? 바로 급상승이 나와가지고 12만 1,000원까지 아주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SK하이닉스 시가총액 2등 초거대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이 이 정도 상승이 나오기 힘듭니다. 하지만 저는 세력 차트를 통해서 전조를 파악해가지고 오르기 전에 미리 알려드렸죠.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여드릴게요. 작년 5월 10일 오전에 보이시죠? SK 하이닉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발신번호 010-6541-5051, 유튜브 위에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번호하고 똑같죠? 보내주실 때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여기 사이트도 네이버에 나와요. 진짜 있는 사이트입니다. 네, 전송 내용 보이시죠? SK 하이닉스 매수가, 목표가, 비중은 선택입니다만 이제 밑에 있는 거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왜 이 종목 추천했냐? 코스피 주도주, 주도 종목이니까 내 종목이, 내가 산 종목이 대한민국 주가 상승을 주도한다. 코스피 멱살 잡고 끌고 간다 이겁니다. 물론 SK 하이닉스가 워낙이나 덩치가 크다 보니까 짜바리같이 작은 기업들보다 등락률은 작을 수 있지만 돈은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왜냐? 덩치가 크니까요. 그릇이 크면은 큰 돈을 거기다 담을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단적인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500만 원 투자했습니다. 두 배 벌어도 1000만 원이에요. 근데 5억을 넣잖아요. 여기서 20%만 벌어도 1억입니다. 단위가 달라요. 위에 500만 원 넣으신 분도 엄청 잘하신 거예요. 잘하셨는데 근데 5억을 넣은 사람은요, 두 배가 아니라 20%만 벌어도 1억을 버시는 거예요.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는 금융의 제일 원칙, 바로 돈이 돈을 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금융의 제일 원칙입니다. 돈이 돈을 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드머니가 커지면 커질수록 대형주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릇이 큰 데다가 큰 걸 넣어야지. 내가 지금 등치가 큰데 어떻게 짜바리 같은 그 조그마한 소형주에 들어가겠습니까? 덩치가 커지면은 큰 문에서 놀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위에 번호 아시죠? 010-6541-5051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 물론 하이닉스 같은 대형주 말고도 중소형주, 그 단기 급등하는 종목도 제가 타점 잡아가지고 드립니다. 신규 상장주도 진행합니다. 저한테 다 맡기세요. 얼마 전에 드렸던 것 중에 레뷰 코퍼레이션이라고 있었습니다. 문자 보내드렸거든요. 그것도 한번 내역 보시죠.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이시죠? 문자 보내드렸던 거 작년 12월 18일 요것도 오전에 문자 보내드렸네요. 010-6541-5051 확인하셨고요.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내드릴 때도 매수가, 목표가, 비중이랑 핵심 키워드, 공모가 이하, 공모 받은 사람보다 싸게 산다는 겁니다. 저평가된 신규 상장주를 어디서 변곡점에서 매매를 한다. 변곡 매매, 주가가 turnaround 할 거니까. 저는 세력 차트로 세력이 지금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세력 차트로 캐치를 했으니까 단순히 캐치만 한 게 아니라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세력 차트 내용을 해석해가지고 아, 지금이 변곡점이겠구나 라는 거를 오르기 전에 미리 캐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으니까, 문자 보내드렸으니까. 여러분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사고 그들이 팔 때 같이 팔아요. 네, 레브코퍼레이션 12월 18일 날에 제가 보내드렸죠? 여기입니다, 여기. 그전에도 타점이 있긴 했어요. 큰 변곡은 여기서 나올 거라고 제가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이날 보내드렸던 거예요, 제가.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같이 사요. 그들이 팔 때 우리도 같이 팝니다. 그들이 살 때 같이 사고 같이 팔아요. 이 세력이란 존재는 말입니다. 적으로 만들면 최악의 적이지만은 아군으로 만들면은 최고의 아군입니다. 여러분들도 제 문자번호 010-6541-5051 이 번호 확인하셔가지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어떤 종목이 지금 세력이 사고 있는지, 어떤 종목이 세력이 팔고 있는지 항상 캐치하고 모니터링하고 있거든요. 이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세력이랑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챙겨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문자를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 그 이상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방아라고 문자에다가 꼭 적어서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아, 이거 보내주신 분이 제 구독자시구나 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받다 보면은 막 실수로 보내신 분들도 있고요, 본인 사연을 막 구구절절 보내시는 분들도 있고 좋은 말씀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감사합니다만은 저도 몸이 하나라서 어쩔 수 없이 팔이 안으로 굽거든요. 저도 원칙이 있습니다. 무조건 구독자분들 먼저 챙겨드립니다. 010-6541-5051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참 좋은 세상입니다. 세력이랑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랑 같이 파는 게 제가 오랜 기간 주식을 해보니 이렇게 하는 게 승률이 제일 높습니다. 이거 근데 분석하는 거 힘드시죠? 그런 귀찮은 일은 제가 세력 차트가 대신 해줍니다. 결국에 도구라는 게 인간이 하기 귀찮은 일을 대신 해주려고 만든 거지 않습니까? 빨래는 세탁기가 해주고 계산은 계산기가 해주고 불 떼는 거는 보일러가 대신 해줍니다. 여러분들 대신에 귀찮은 거 제가 다 분석하고 세력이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캐치해가지고 바로 드시게 갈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거친 주식은 주식 방앗간에 맡기세요. 010-6541-5051, 010-6541-5051 이 번호로 방아라고 꼭 적으셔야 됩니다. 꼭 적어서 꼭 보내주세요. 전화하시면 저 안 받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